젊은 남자애를 하나를 어깨에다가 짊어지고 점집을 찾아왔어. 나쁜 년! 이 벼락을 맞을 년, 이 개 같은 년. 더 울어 이년아. 넌 울어서도 죗값을 못 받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몇 년생 몇 월 며칠. 기운을 느껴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엄마 엄마 소리를 해. 엄마! 젊은 남자애를 하나를 어깨에다가 짊어지고 점집을 찾아왔어. 너 머리를 빡빡 밀고 어떻게 보면 너가 비구니로 살아도 살아야 되는 운세, 너 신을 모셔 무당으로 살아도 살아야 되는 운세야. 팔자가 기구하고 운명론이 시끄러우니 너가 제적으로 살겠니? 그런데 소리를, 이 나쁜 년! 이 벼락을 맞을 년, 이 개 같은 년. 여자는 약하더라도 엄마는 강하다 했는데
이 썩을 년아 좀. 응?
넌 울 자격도 안 돼. 더 울어 이년아. 넌 울어서도 죗값을 못 받아. 너 이게 한두 해가 아니야 지금. 젊은 남자애는 누구고 넌 누구야. 그리고 할머니가 나 점 보기 싫어 이거. 할머니가 너 점 봐주지 말래. 우리 할머니가 뭘 빌어 나한테.
우리 아들, 우리 애기.
너 같이 따라다녀 너한테. 어? 이 지금.
아이 10살 때 나와가지고 제가 찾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좀 못 찾았고, 근데 자꾸 꿈에서 보여서 알아보니까 우리 애기가 죽었다고 그러더라고. 빨리 갔어야 되는데 애기야 미안해.
아유, 일로 와봐. 손 좀 줘봐. 어? 손 좀 줘봐. 대신 너 엄마, 엄마야? 우리 엄마야? 우리 엄마 아니야. 엄마 아니야. 엄마라고 불러보고 싶었다. 아들이 엄마라고 불러보고 싶었어. 이 나쁜 년, 모진 년. 엄마 필요할 나이에 엄마 손이 없었어. 남들은 엄마가 소풍 간다 도시락 싸주는데 내 엄마 없었어. 엄마 엄마 소리를 하고, 엄마 엄마 열밤 자고 온다며. 엄마 나보고 아빠랑 열밤 자고 손가락으로 열밤만 자면 나한테 온다며. 나쁜 엄마야, 나쁜 엄마야.
나보고 동네 아줌마들도 나보고 고아라 그러고. 너 정말 이 업을 어떻게 씻으려고 그래. 네 아들이 이렇게 무당 몸에 들어와서 얘가 아유, 얘가 한이 지고 원이 져서 아유 원한이 너무 남았어.
어떻게 할까요?
어떻게 할까요는 뭘 어떻게 할 거야. 할머니 하는 말이, 이년 너 살자고 나가더니 이년아 너 속이 좋냐 이 씨부랄년아. 너 사는 꼬라지를 봐. 아들 버리고 나가 너 지금 잘 살아? 너 부자 됐지? 어? 아주 강남에다 서울시 빌딩이 다 너 거잖아. 너 얼마나 잘 살자고 부귀영화를 누리자고 네 새끼 버리고 나가서 애가 꿈속에 나오고 애가 아른아른거려서 찾아봤더니 죽었다는 소식이나 듣고 좋은 곳으로 극락세계 갈 수 있게 오냐 저승문이나 잘 열어줘라. 얘가 못 갈 수도 있어 극락을. 구슬해도 될 게 있고 안 될 게 있어. 얘가 너무 서운해해. 얘가 용서를 해줄까 말까야. 이게 너무 한이 지고 원이 져서 원한기야 원한기. 그런데 무당이 이렇게 눈물을 흘릴 정도면 보통의 애가 아니다. 그게 선택으로 자살했어 얘. 응? 너무 힘들어서 살다 살다 살다가 잘 살려고 그랬는데 얘가 원망이 너무 많아요. 어머니 이렇게 저나 저렇게 보나 지금 신령님도 신령님이지만 본인이 살아온 세월을 보니 잘 사시려고 엄마가 어떤 입장에 처해져서 아이를 놓고 나왔는지 애 10살에 나왔는지는 알겠어.
응? 너무 힘들었어.
그러니까 본인 잘 살려고 어쨌든 나왔잖아. 그랬더니 본인이 다른 남자를 만나 다른 가정을 또 꾸리고 지금 또 애들을 새로운 애들을 낳았어. 둘이나 낳았어.
네.
그 애들이나마 이제는 건사를 잘해라. 너 자식 농사 한번 실패한 거 두 번째 농사 잘못되면 안 된다.
네.
얘네들마저 잘못되면 안 되고 이미 간 애는 간 애야. 좋은 데로 가라고 빌어는 줘야 되겠어.
네. 빌게요.
그러면서 이 애한테 엄마가 그랬던 거 아니다. 그러려고 그랬던 거 아니다. 미안, 무슨 말이 필요합니까? 어? 그런데도 할머니가 지금 모시는 신령님이 하는 말이 너 인연 잘 산다면서 살려고 뛰쳐나갔다면서 그래서 지금 잘 사냐고. 무언가 점을 봐서 맞추나 못 맞추나가 아니라 본인이 잘 된다 안 된다도 중요하지. 살면서 잘 된다 안 된다. 근데 기회라는 게 있대. 엄마! 엄마 다른 거 없어. 엄마가 그 죽은 아들한테 정말 미안하다면, 보답을 하고 싶다면 너 더 멋지게 살아. 엄마가 더 당찬 여자, 멋있는 여자, 지금 애들한테라도 좋은 엄마, 부모가 되어.
네.
사랑으로 좀 많이 길러. 지금 애들도 어려. 또 농사 실패하지 마. 죄책감 갖고 어깨 수그리고 그러고 살지 말고 이미 독하게 본인 심정도 이해는 해. 애를 버리고 나왔을 때 그냥 버리고 나왔겠어, 여자라고? 엄마가? 그러려면 어깨 피고 더 힘차게, 더 보란듯이 더 당당하게 살아. 이미 간 사람은 간 사람, 지금 있는 사람 지켜.